나 이 삐메 칼 바로 할게. 이거 조디 형 그 알람봇 하고 터렛 여기 해봐 여기.
나 메인 먹어놔야겠다.
아, 뭔 말할.
그리고 나랑 여기 붙어있다가 백으로 나가자. 그리고 터렛 돌리면 형 리코 땡기고 있다가 그거 쏘고.
아.
네.
M N M N M.
M M
없다 없다.
스모크 치고. 러시는 아닌 듯?
엄마 두 개 다 빠졌어. 엄마 못 가져.
하미드 하나. 하미 써봐.
오겠다.
하미 써봐.
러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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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시. 와.
아 리콘 꽂아버렸어 그냥. 별로 나가. 나 드론 있어.
어? 야 미드 하나.
러시아 조심.
바로 온다 하나.
온다 하나.
사이퍼 울베.
아우 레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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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 여기. 레버 하나 언더 하나 쟤네 하나 끝. 메인. 오.
오. 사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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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트.
오!
오!
야, 와, 지났다.
아, 잘 쐈다.
뭐야?
저, 내, 야, 야, 나라 내가 키운 아들 어때?
나이. 어?
응, 뭐라고?
내가 키운 아, 내가 키운 아들 어때? 존나 잘하지.
예?
아, 야, 형이 키웠다고? 아, 잘 키웠네.
근데 대대야 미안한데 쟤는 내가 키웠어. 뭔 소리야?
야, 천 하나만, 천 하나만.
나 사줄게. 나라 하나 빼고.
Thank you. 칼을
혹시 총 하나 나오니 와야?
이거 나도 사이트에서.
어, 나 짜까밤 돼요.
어어. 어.
한 번 더 하자 이거.
한 번 더 하자고? 오케이, 오케이.
안 듣겠으니까.
근데 이번에 칼 안 깎게 형 여기 붙어 있지 말고 그 팔 안 맞는 범위로 좀 있어봐. 그래도 우리가 좀 빠르거든. 어, 좀 여기까지 오면 안 맞을 거야. 그리고 내 뺑 까고 나가는 거야. 팔 까면.
에멘 조용하다.
야, 드론이다. 링크 드론.
나 리콘 꽂아볼게.
깰게.
이번에 미드 먼저 하는 듯?
드론 깼어.
포탑이 파괴됐어.
그거 사, 형 리콘 한번 해볼래? 두 명. 형 와봐.
하나.
빼가자, 빼가자. 짧게 가서. 빠졌다. 빠졌어.
미드.
둘. 레이나랑 써봐였음. 미드 한 명 봐줘. 내, 내, 내가 삼 차 갈게.
아, 질렀다. 제트 질렀다.
박았다, 박았다.
제트로. 아,
스플릿.
아 너무 못
아, 메인, 메인. 아, 타이밍. 씨. 메인들. 네 명, 네 명.
저런.
셋 더.
아 카메라가 저기 왜 있어 씨부레.
제트 마이너스 이십오.
어우.
야, 버즈 빨딱이고.
어이씨. 어? 아 몰라.
이거 한번 할까?
몰라.
따라가자.
오, 공박할 걸 그랬다.
고마워.
저 나가야겠다.
가졌어. 한 번 더 나와볼까? 아까 그거 한 번만 더 해볼까? 리콘 때?
또 러시 뛸 것 같은데?
내가 지금 한번 해볼게. 리콘 해줄래 형? 아까 여기?
아, 뭔가 A 올 것 같긴 한데.
야, 내가 이거 창틀에다 박아줘야 돼?
어, 어 거기다 해주면 좋아. 그냥 바로 점프해서 바로 원택에.
창 때려서 박으면 되지.
어, 어.
나라씨 화이팅. 제육볶음 사줄게 이기면.
야. mid 조용한데? mid 한데.
이따 밖에. 틀어만 좁게 봄.
나 길게 나간다. 해보던가. 간다.
어. 하나 둘 셋 go.
Nice.
빠져자. 둘 둘. 숏라인 하나랑 라이브러리 하나. 제땅 쏘봐.
오이씨 잘 쏜다. Mid 둘.
아야 미, 아야 에이미.
괜찮아 괜찮아.
도나. 저 아다리 봐.
나 heaven 지르겠다. 쇼, 쇼 들어갔지 이거.
에이 그대로 갈 듯.
아 쇼 쇼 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 어 heaven 조심 heaven 조심.
이십육 갔어.
까비.
오.
잘 쏘노.
아 준영이도 빨딱인데 오늘?
대트 저렇게 하지.
네, 이제 다시 리방하자 우리도. 아까 뜬금하게.
<laughs>
맞잖아. 왜?
어제 아까 걸려달라 개추하다고 하더만 걸려달라 하던가 씨.
사전 차이 났잖아 그대로.
막아봐 막아봐 막아 해봐 막을 수 있어 해봐 막아.
범위술탄 설치. 범위술탄
또 러시 뛸 듯.
나 이거- 나 이거 저지 저지 crack 한번 맞게.
범위술탄 설치.
포탑 받고.
러시 먼저 빠르게 당겨야.
러시 때문에 나 칼로 카운터 해줌. 칼.
에이 조용한데.
세 명.
리파라.
확인했어. 범위술탄 전개.
Nice.
오멘도 있음.
여기 레이나 제트. 야 얘- 얘네 셋 다이였어.
Nice.
삐링크 아마 더 있을 거야.
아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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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떨어졌습니다.
나 들어오니까 드론 한번 보낼게.
어 해줘 해줘.
왼쪽은 안 보고 간다 그냥.
어. 야.
세세세세 mid 하나.
삐림 제트 필 제트 필. 제트 아 mid 삐링크.
아, 깨 mid.
사이드 없어 지금. Z 마이너스 백사십오. 침배트 들면 뒤짐.